생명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꼭 필요한 영양소가 부족하거나 정성을 다해 보살펴주지 않으면 식물은 말없이 시들어갑니다. 지구의 온난화로 병해충은 극성을 부리는데 이를 극복하려 과도하게 사용한 농약과 화학 비료 때문에 토양과 환경의 기능이 급격히 저하되고 말았습니다. 노동력과 비용은 더 들어가는데 품질이나 수확량은 예전 같지 않습니다. 어떻게 해야 하나? 어떻게 하면 친환경적으로 더 건강하게 더 많이 수확할 수 있을까? 해답은 자연에 있었습니다. 천연물질에 있었습니다. 천연물질 유황으로 만든 액상 제품 왕잘커는 5가지 병해충을 방지하는 기능을 인정받아 국가기관에 공시 등록된 유기농업 자재입니다. 또한 입재로 된 왕잘토는 천연물질 유황으로 만들어 작물 생육 및 토양 개량제로 국가기관에 공시 등록된 유기농업 자재로서 그야말로 흙의 생명을 되살리는 순수 토양 개량제입니다. 유황 전문가 김일호, 그의 연구 끝에 탄생한 왕잘커와 왕잘토. 김일호 대표가 공동 저자 및 제1교신 저자로 참여하여 다수의 세계과학 저널에 발표된 SCI급 논문에서는 천연물질 유황의 작용 원리와 작물의 성장, 그리고 다수확의 메커니즘을 체계적으로 밝혀내고 있습니다. 특히 유황이 칼슘 등 미네랄과 결합하여 성장 호르몬인 옥신과 지베렐린의 전구물질을 뚜렷하게 높여준다는 놀라운 연구 결과를 발표하기도 하였습니다. 결과적으로 천연물질 유황은 생명체에 절대 빠져서는 안 되는 필수 물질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현실이 되어버린 지구온난화 시대, 환경과 다수확을 고민하신다면, 고품질 농산물을 마음껏 다수확하고 싶으시다면 병해충 관리용 왕잘커, 토양개량제 왕잘토를 잊지 마십시오. 지금 전국 TV 채널에서 왕잘커와 왕잘토가 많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특히 왕잘커는 2024년 6월 인포벨 홈쇼핑 판매 순위 베스트 상품에 선정되었습니다. 사실 왕잘커와 왕잘토는 이미 수많은 농업인들로부터 인정받은 유기농업 자재 모두싹의 기술로 탄생한 신제품입니다.
왕잘커, 왕잘토. 그 시작은 자연이었습니다. 과학이었습니다.
2023 대한민국 과일산업대전 대표과일 선발대회 영예의 대상 수상자 경남 함양군의 오성섭님의 사과입니다. 가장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국무총리 대도 축하합니다.
세상을 이롭게 하는 기술, 가슴이 따뜻한 기업, 나라바이오. 대통령 인증 전국 으뜸 기업, 나라바이오. 모두싹을 만드는 회사, 나라바이오.
포도!
포도! 포도!